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오늘은 어, 삼 개월 전에 제가 소개를 했었던 그 Winchester Model 구십사 삼십 삼십 레버 액션 소총이 있는데요. 어, 삼십 대 초반의 남자가 이게 이제 맡기고 그 돈을 대출해 갔는데요. 구십 일이 지나도 안 찾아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거 소장할 생각으로 청소하려고 합니다. 청소하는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. 대신에 아 먼저 제가 탄을 먼저 비교할게요. 왜냐하면 청소하면은 또 이거 또 보여드리기 쉽지 않으니까. 오백오십육 나토 탄이고요. 에이케이 사십칠에 사용되는 칠백육십이 by 삼십구. 요게 지금 삼십 삼십이에요. 요게 지금 여기 지금 여기 레버 액션에 들어가는 탄이거든요. 에이케이 사십칠보다 탄이 더 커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삼백오십팔 엠 십사에 사용되고요. 이거는 이제 마신 나간트에 사용되는 칠백육십이 by 오십사 알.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엠 원 게런드에 사용되는 삼십육이에요. 요런 식이에요. 요게 지금 삼십 삼십 이 탄 요게 이제 여기 몇 개 들어가면 여섯 개, 여섯 발이 작는데요. 이렇게. 근데 제가 뭐 청소하니까 제가 좀 보여드리기가 좀 그렇네요. 오케이. 그리고 이제 이게 제가 마음에 들어 하는 이유가요. 이게 이제 레버 액션 소총이고 대신 조금 더 상태가 안 좋아요. 이게 왜냐하면 천구백삼십칠 년산이에요. 천구백삼십칠 년 팔십 년이 넘었어요. 그게 모델 구십사고요. 삼십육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Winchester 모델 구십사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또 여기 이제 peep sight가 있어요. 요게 지금 요거만 만약에 빼서 그냥 팔아도 아마 한 백오십 달러? 한 백이십 달러, 백오십 달러 정도 받을 수 있을 거예요. 이건 자 서부 영화에서 많이 본 거죠. 이렇게 작동되는 거예요. 오케이, 지금 또 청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제가 지금 요거 두 개를 가지고 있는데 청, 천구백십팔 년산에 천구백십팔 년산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또 천구백육십 몇 년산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오늘 또 요건 제가 샀어요. 요거 사서 이제 청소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. 이거 아마 상당히 더러울 것 같아요, 안에가. 일단 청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얼마나 더러운지. 꽂을 대로 쑤시 보면은 안에 상태가 안 좋은 걸 알겠죠. 좋은지 안 좋은지. 좀 더러운 것 같아요. 뭐가 먼지 뭐 묻어 나오고 좀 그래요. 이제 판매겠죠.
오케이, 요거는 다 됐고요. 다음에 이제 요게 이제 기름 칠해서 안에를 이제 닦아 봐야겠죠. 이것도 제가 뭐 쏘아 볼 시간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, 일단 요거는 오래된 물건이고 구하기 힘들거든요. 오래된 물건들은. 또 이거는 이제 그 어떻게 되냐면은 천구백육십사 년 이전에 만든 제품들은요 조금 더 비싸요. 요렇게 좀 시커멓네요. 좀 더럽네요. 그리고 지금 저 총열 저 바깥 부분에도 약간 그 녹이 슬었어요. 대신에 이제 대충 닦아내고, 오케이, 요것도 이제 이렇게 이제 좀 더럽거든요. 이렇게 안에 이제 청소 이제 대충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밖에 요 부분을 또 이걸 이제 스틸 울에다가 오일 발라서요. 그럼 이제 조금 요 없앨 수 있거든요. 요 부분에 조금 이제 녹이 좀 슬었어요. 밑에 그 튜브에는 별로 그게 없는데 요 총, 어, 총열 부분은 조금 있어요. 왜냐하면 열을 많이 받기 때문이겠죠. 오케이, 요 정도는 되었고, 닦아내면은 지저분한 걸레로 그냥 닦는 거예요. 내가 항상 이제 사용하는 걸레가 있거든요. 좀 새카맣네요. 이렇게 녹이 좀 묻어나네요. 오케이, 녹 좀 제거를 하고, 그 다음에 또 요 부분도 또 해야 되거든요. 아, 지금 이렇게 요 부분도 좀 하-, 이따 하겠습니다. 또 요 부분도 또 청소를 좀 해줘야 아무래도 좀 나았거든요. 색깔도 좀 있고, 요, 여기는 녹이 슬지는 않았어요. 대신에 이제 기름칠로 조금 더 이렇게 요 정도로 해주고, 여기는 별로 뭐 녹슬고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이제 오래된 표시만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 부분, 이제 요런 데 안에를 기름칠 해주고, 그럼 뭐 청소는 대충 끝이에요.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이거밖에 없어요. 나머지 저 상세한 내부 같은 거 이런 건 청소를 제가 못 하거든요. 실력이 없어서. 다 뭐 빼내고 다 넣고 하는 거는 제가 밀덕이 아니라서, 건스미스가 아니라서 잘 몰라요. 오케이, 요 부분은 거진 다 되었어요. 되었고, 그 다음에 이제 바깥 부분, 바깥 부분은 이제 내가 이걸로, 아, 이걸로 하는 게 낫겠구나.
기름 칠해서 닦아주면은 이게 이제 지금 현재 요 색깔보다 이게 훨씬 더 낫잖아요. 지금 요렇게 닦아주면은 먼지도 닦고 또 이제 보호도 되고요. 나무 부분도 이제 훨씬 더 낫거든요. 건오일을 발라주면은 나무 부분은 정말 빛나요. 정말 멋있게 보여요. 오케이. 뭐 다 된 것 같습니다. 요렇게 지금 청소를 다 했고요. <clears throat> 이게 이제 천구백삼십칠 년산이 어떻게 나오냐면은 여기 어디냐, 음, <clears throat> 여기 일 년 번호가 있거든요. 요 일 년 번호를 보고 어느 이제 웹사이트에 가면은 이게 몇 년도에 생산되었는지를 보여주는 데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거 찾아보니까 천구백삼십칠 년산이에요. 그래서 지금 오래되어서 제가 마음에 들, 오래됐기 때문에 마음에 들어서 지금 제가 킵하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요 또 이제 다른 점은 뭐냐면은 요게 아마 오리지널 스톡이 개머리판이 아닐 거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. 그거는 손님한테 보여드리니까 대신 이제 요 부분이 참 이뻐요. 여기는 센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곡선미도 있고, 요 부분은 아마 개인이 누가 다시 넣은 건지 아니면 공장에서 만들어서 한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. 오케이, 요런 식으로 되었고요. 제가 오늘은 천구백삼십칠 년산 Winchester Model 구십사 삼십 삼십 레버 액션 소총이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. 아, 모두들 건강 조심하세요. 미국도 지금 코로나 확진자가 계속 발, 많이, <clears throat> 많이 생기고 있고요. 또 많이 죽고 그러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조심하시고 다음에 또 다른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